심폐소생술 씨피알 세부 방법을 보겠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첫 번째, 성인 심정지 환자를 발견했 당시 의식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겁니다. 의식이 있다면
심폐소생술.
심폐소생술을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.
맞습니다.
음, 그렇다면 회복 자세로 들어가는 것이고요. 자, 첫 번째, 의식 확인을 했는데 의식이 없다. 그렇다면 일일구 신고 및 자동 심장 충격기 요청을 하시고, 그다음 두 번째가 호흡을 확인하는 겁니다. 호흡 유무, 호흡을 하고 있다, 호흡을 하고 있지 않다, 또는 호흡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정상적인지 비정상적인지 확인을 십 초 이내에 판별하셔서 가슴 압박이나 회복 자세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맞습니다. 제가
이것은 십 초 이내에 판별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무반응, 정상호흡이 아니다 했을 때는 가슴 압박과 인공호흡을 삼십 대 이, 삼십 회 하고 인공호흡을 두 번. 언제까지? 환자가 움직이거나 일일구 구급대가 도착할 때까지 계속 반복을 해줘야 됩니다. 자, 기억하십시오. 의식 확인 있다. 씨피알 하실 필요 없습니다. 회복 자세로 넘어가시고, 의식이 없다. 일일구. 그 다음 호흡을 확인한다. 이것도 십 초 이내에. 그리고 이것저것 헷갈린다. 무조건 가슴 압박을 한다. 그렇게 하다 보면 정상적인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? 어떻게 될까요? 자기 가슴이 아프다고 자신을 구해주려고 하는 사람들을 힘껏 밀치겠죠.
저도 잘 모르겠어요.
그렇다면 이 사람은 살아있다는 뜻입니다.